안녕하세요. 끝내주는 칠장이의 7반장입니다. 네, 오늘은 성복역롯데캐슬파크나인 아파트를 좀 찾아왔는데요. 베란다 탄성코트 시공 현장입니다. 벽체 상태는 아주 양호한 편이었는데 일부 크랙만 보수해주면 되는 상태였고요. 다용도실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일부 크랙하고 모서리 부분에 보수가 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원활한 작업을 위해서 다용도실에 있었던 선반을 좀 분리해서 따로 보관을 해두는 작업부터 진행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바로 보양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페인트가 묻지 말아야 하는 공간에는 이렇게 커버링 테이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꼼꼼하게 보양 작업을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바닥부터 창문, 수도꼭지 등 다양한 곳에 보양 작업을 시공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코너 크랙 부분은 변성 실리콘을 이용을 해가지고 보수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요. 벽체에 발생된 크랙들은 외부용 퍼티를 사용을 해가지고 벽체 보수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일반 핸디코트로 보수를 진행할 경우에는 내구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용 자재를 사용을 해가지고 시공을 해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밑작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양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실리콘 그리고 퍼티 등 다양한 밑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꼼꼼한 밑작업이 시공 퀄리티를 좌우하기 때문에 저희는 밑작업 부분에서 신경을 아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탄성코트 시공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오늘 사용한 도료는 규조토와 실리카, 항곰팡이제와 결로방지제가 들어가 있는 기능성 프리미엄 도료로 사용을 해드렸습니다. 탄성코트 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시공한 색상은 화이트 색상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아주 쾌적한 베란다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규조토와 실리카가 활발한 조습 활동을 하기 때문에 쾌적한 베란다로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곰팡이 방지는 물론 결로도 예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탄성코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끝내주는 칠장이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